저희 있을 텐데 잠시 우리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주님께 집중함으로 어, 기도하며 오늘의 이 단기 선교의 마지막 예배를 위해서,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위해서 함께 침묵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가 이곳에 나올 수 있음은 우리의 예배 자리를 온전하게 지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셨음을 믿으십니까?
네.
믿으십니까?
네.
이 시간 이번 단기 선교의 마지막 예배를 통해 우리 마음의 중심에 온전한 예배자로 서 있길, 주님을 바라보는 삶의 예배자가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시간 함께 찬양합시다. 함께 고백합시다. 찬양의 열기.
찬양의 열기 모두 끝나면 주 앞에 나와 더욱 진실한 예배드리네. 주님을 향한 노래 이상의 노래, 내 맘 깊은 곳에 주께서 원하신 것, 화려한 음악보다 끝없는 열정보다 중심을 원하시죠. 주님께 드릴 마음의 예배, 주님을 위한 주님을 향한 노래 중심 잃은 예배 내려놓고 이제 나 돌아와 주님만 예배해요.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중심 되시는 그 예배자로 세워주신 그 하나님을 향해 우리 다시 한번 전심으로 처음부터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고백합시다. 영원하신 왕,
영원하신 왕 표현치 못할 주님의 존귀,
가난할 때도
가난할 때도 연약할 때도 주의 모든 것
노래 이상의 노래,
노래 이상의 노래 내 맘 깊은 곳에 주께서 원하신 것 화려한 음악보다 끝없는 열정보다 중심을 원하시죠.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노래 이상의 노래,
노래 이상의 노래 내 맘 깊은 곳에 주께서 원하신 것 화려한 음악보다 끝없는 열정보다 중심을 원하시죠. 주님께 드릴 마음의 예배 주님을 위한 주님을 향한 노래 중심 잃은 예배 내려놓고 이제 나 돌아와 주님만 예배해요.
주님께 드릴 맘의 예배,
주님께 드릴 마음의 예배 주님을 위한 주님을 향한 노래 중심 잃은 예배 내려놓고 이제 나 돌아와 주님만 예배해요.
우리의 목소리로 함께 더 고백합시다. 주님께 드릴
주님께 드릴 마음의 예배, 주님을 위한, 주님을 향한 노래, 중심 잃은 예배 내려놓고 이제 나 돌아와 주님만 예배해요.
이 시간 우리 마음의 손을 얹고 내 목소리를 한 번만 더 고백합시다. 주님께 드릴
주님께 드릴 마음의 예배, 주님을 위한, 주님을 향한 노래, 중심 잃은 예배 내려놓고 이제 나 돌아와 주님만 예배해요.
우리 마음의 중심 되시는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자로 서 있겠습니다. 다짐하며 나아가는 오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함께 찬양합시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손이 오는 곳은 나의 상처가 걷고 난 알았네. 예수 나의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나의 상처와 아픔 해결 같았던 눈물 감아줬네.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나 노래하리라. 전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어둠을 모두 치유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다시 한 번 더 처음부터 우리 함께 이 시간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찬양합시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눈이 머무는 곳은
그의 눈이 머무는 곳은 나의 슬픔과
고개를 들어
고개를 들어 볼 때에 난 알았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나의 상처와 아픔 영원히 흐를 것 같았던 눈물 담아줬네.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나 노래하리라. 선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나 노래하리라. 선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우리 마지막으로 두 손 높이 들고 한 번 더 선포합시다.
예수 나의
나 노래하리라.
나 노래하리라. 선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하늘 닿는 곳까지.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의 고통과 아픔 속에 주님의 시선이 머물러 계십니다.
아멘.
나의 상처와 아픔 가운데 주님의 손길이 다 있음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은 우리의 모든 아픔을, 주님께 우리의 모든 아픔을 내어드립시다. 그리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주님의 이름 한번 외쳐 부르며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우리 어제의 기도를 통해, 우리 함께 중보함으로 통해 우리의 아픔을 내어놨습니다. 그 아픔과 상처를 내어드렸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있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 어떤 한 명도 상한 마음 없음을, 건강하지 않았음을, 우리야, 우리의 모든 아픔 가운데 하나님께 그 모든 것을 내어드리며 함께 기도할 시간을 주셨고 함께 회복할 시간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온전한 회복을 경험케 하여 주셨사오니 우리의 중심 되시는 그 예배자, 온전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자로 서 있길 원하며 다시 한번 오늘 이 시간 기도함으로 서로를 위해 중보함으로 서로의 아픔을 함께 공유하고 나눔으로 함께 회복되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함께 온 마음과 전심을 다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마음과 나의 마음과 이 모든 공동체와 이 모든 관계 속에 회복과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온전한 중심을 잡게 해주시는 그 주님 앞에 중심이 서 있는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소망하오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앞에 온전한 치유가 일어났, 일어났음을 믿으며 우리의 마음이 올바로 된 마음으로 변모되어서 변화되어서 그렇게 하나님의 빛으로 거주하셔서 우리가 이 시간 모든 예배 가운데 함께 온전한 마음과 전심으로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로 하나님 믿습니다. 다짐하며 나아가는 오늘의 시간 될 수 있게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이 선교를 통해 다시 한번 돌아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일상 가운데에 우리의 아픔과 상처 그대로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해결된 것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시선과 마음을 바꿔주셨습니다.
아멘.
그 아픔을 통해 하나님 치유의 역사를 경험하게 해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온전하게 예배를 드리는 칸토 공동체, 그 주일의 예배를 섬기는 것에 있어서 온 마음과 전심을 다하는 예배자로 서 있을 수, 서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올바로 세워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사월 이십팔일 월요일입니다. 선교의 청은 마지막 날이고 한 주간의 시작입니다. 구약의 말씀 에스더 칠 장, 에스더 칠 장의 말씀을 형제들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왕을 모신 내시 중에 하르보나가 왕에게 아뢰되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개를 달고자 하여 하만이 높이가 오십 규빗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이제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서나이다. 왕이 이르되 하만을 그 나무에 달라 하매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
자매들 요한계시록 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 읽겠습니다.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서 죽은 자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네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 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시편 백이십이 편 함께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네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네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clears throat> 어, 우리가 일본의 단기선교 기간 동안 와서 그 사마리아 여인의 이야기를 같이 나누고 그 사마리아에 있었던 우물가에 찾아가서 남편에 대한 아픔이나 고통을 드러내시는 예수님과 그 일을 해결하시는, 또 그 일을 통해 진짜 본질적인 문제로 나아가게 하시는 우리 일들을 계속 요한복음 사 장에 묶여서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어, 고통이나 아픔이 드러나는 것은 힘든 일입니다. 내 연약함이 드러나고 내 문제가 생각나는 건 어려운 일입니다. 어, 그런데 여기 보면 에스더 칠 장에 하만이라고 하는 이 대적이, 하만이라고 하는 대적이 모르드개를 달려고 십자가를 준비합니다. 세워진 십자가를 보면 내가 저기 죽겠구나, 우리가 패배하겠구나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에 하만이 모르드개 대신 본인이 달려서 최후를 맞게 됩니다.
어, 예수님의 십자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그게 사탄에게 패배한 것이라고, 그게 예수님이 패배하고 예수님이 죽음을 당한 거라고, 이 예수님의 사역이 실패한 거라고 사람들이 생각했지만, 하지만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완전한 생명을, 승리를 거두어 주셨습니다. 어, 우리가, 저는 이 일본 단기 선교 기간이 딱 그 날씨 같다고 생각했어요. 흐렸다, 비왔다, 해났다가 하루에도 몇 번씩 이 변덕스러운 이 날씨의 변화를 보죠. 아침엔 비 올 것 같았는데 지금은 새 울고 햇볕 나고 있죠. 무지개 만나면 딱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음, 여기 와서 이제 마무리하며 여러분들 우리가 그 한 가지 사실을 딱 새기고 가면 그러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의 아픔이나 문제를 드러내셔도, 우리의 연약함이 드러나도, 내 부족함이 떠오르고 그것 때문에 수치스럽고 괴롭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드러내셨으면 그건 하나님의 승리가 된다. 하나님의 빛이 된다. 그러니 거기까지 가는 거죠. 거기까지 가야 된다. 어, 예수님께서 내가 처음이고 마지막이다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예수님이 처음이십니다. 여기 왔을 때를 막 생각해봐요. 여기 앉아서 이제 세 번째 선교를 마무리하는데 여러 가지 것들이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음, 이 마지막 날 예배 때 열린 창문 보고 울고 있던 지름이도 생각이 나고, 그 밤에 나누면서 그냥 뜻없이 생각 없이 왔다가 좋았다라고 얘기했던 친구들도 생각이 나고, 어, 그리고 아마 여기에 오늘 같이 예배하고 있는 이 얼굴들도, 여러분도 또 제가 어떤 상황에서는 우리가 어느 날 다시 이곳에 올 때 서로 없는 또 얼굴들을 생각하며 떠올리게 될 겁니다. 예수님이 시작이고 예수님이 마지막입니다. 예수님이 여기에 시작을 하셨고 예수님이 마지막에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만 계시면 되는 거죠.
누가 있고 없고가 아니라 어떤 상황과 어떤 사건이 있고 없고가 아니라 예수님이 처음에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마지막에도 계시면 되는 겁니다. 문제가 계실 때에 예수님이 계시면 문제가 끝날 때 계시는 예수님을 볼 때까지는 가야 되는 겁니다. 어, 우리는 항상 드러난 문제 속에 집중하고 하는데 어, 여기서 얻게 되는 하나님의 마음은 드러내신 것들을 반드시 해결하고 마무리 지으시는 예수님이시라는 겁니다. 끄집어낸 문제는 해결하십니다.
아멘.
던진 약속은 이루십니다.
아멘.
품게 하시면 열매를 맺으십니다.
아멘.
그게 이 성교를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아멘.
자, 성서일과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제가 전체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아침 성서일과를 마무리합니다. 하루가 또 파주에 있는 이들의 시작이 온전하고 복되게 하여 주셔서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약속하신 것을 기억하며 그 은혜 안에서 나아가는 약속하신 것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는 하나님, 그런 하루가 우리의 마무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한국에 돌아가서 보겠습니다. 안녕.